칠월 육일 자시입니다. 어, 자시에서 새벽이 돌아오는, 어, 그렇게, 어, 열한 시, 그, 밤 열한 시, 어제 저녁부터 이제 칠월 칠일은, 어, 열한 시 되면 이제 도래하는 겁니다. 아, 요렇게 해서 새벽 한 시까지. 아, 여기서 내 마음이 막, 거기에서 내 기운이 날아갈 것 같고 열리기 시작하면 밤새도록 앉아 있어도 됩니다. 그날은. 아, 물은 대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저녁에 자시 돼갖고 어떻게 해야 되나 하갖고 그 잘못 알면 앉아갖고 내한테 도를 열어주십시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응? 내가 칠월 칠일 날에 자리에 앉을 때는 깨끗한 마음으로 앉아야 됩니다. 어떻게 앉느냐? 평소에 내가 일 년 동안 내한테 주어진 일 년을 열심히 나의 공부를 한다. 어떤 공부? 홍익인간이 될 수 있는, 홍익인간의 자질을 갖출 수 있는 나의 공부를 한다. 이게 마지막 도인 공부예요. 홍익인간이 될 수 있는 이런 공부를 내가 열심히 했다면 너는 칠월 일일부터 칠월 칠일까지 깨끗이 마음을 놓고 스스로 천부경을 읊고 스스로 마음을 열고 앉아있으면 된다. 깨끗한 기운이 스스로 왕래하는 거니까 네가 뭐를 땡기는 거, 이거는 욕심이야. 마음을 열고 앉아라. 너와 자연이 하나가 될 것이니. 이렇게 스스로 내가 처음 다 열릴 거는 열리고 다스릴 건 다스려지고 탁한 기운은 다스려줄 것이요 맑은 기운은 스스로 동할 것이라. 이렇게 해서 이제는 너가 세상이 보일 것이라. 세상에 안 보이면, 상대가 안 보이면 상대를 위해서 일을 할 수 없는 거로. 세상이 안 보이면 세상에 일을 못하면, 인류가 보이지 않으면 인류에 일할 수 없다. 이게 지혜의 이, 이 기운이 스스로 열린다 이 말이죠. 너가 깨끗할 때 지혜의 기운은 스스로 열린다. 그래서 한 해 한 해를 우리가 홍익 공부를 하는데 게을리하지 말아야 하고, 그래서 칠월 달이 되면 일 일부터 칠 일간 나를 열심히 공부한 만큼 전부 다 기운을 열어줄 것이라. 그렇게 준비를 하면 됩니다.